제가 로마서 칠 장을 다룬 앞선 영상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육 장부터 팔 장까지는 성화의 과정을 다룬 부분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물론 오 장에서 처음으로 칭의를 받은 자의 합당한 삶을 언급하기 때문에 엄밀하게 말하면 오 장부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때로 우리가 성화를 다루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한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읽은 어떤 글에서 어, 로마서 육 장의 가르침을 따르려는 어느 한 청년이 계속적으로 실패만 거듭했다는 고백을 들었습니다. 오랫동안 헌신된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를 섬겨온 그가 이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비그리스도인들과 어울리면서 점점 교회 생활로부터 멀어지면서 신앙이 침체되어 갔던 거죠. 이 로마서 육 장에서 그리스도인은 이제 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는데 어떻게 죄를 계속 지을 수가 있느냐고 말하는 사도 바울의 말씀이 그 청년의 양심을 때리고 급기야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의심하기 시작하면서 신경쇠약에 빠졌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이 오해한 것은 이 로마서 육 장에서부터 전개되는 바울의 성화에 대한 논지를 잘못 이해한 것인데요. 어, 바울이 로마서에서 말하고 있는 성화는 어, 왜 성화의 삶을 살아야 하는가 하는 그 원리 혹은 목적을 알려주는 것인데, 이 자칫 그것을 성화의 방법이나 해결책으로 착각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려는 것은 마치 결혼하는 젊은이들에게 주례자가 앞으로 결혼한 부부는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라고 권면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부부가 된 사람들은 마땅히 서로 사랑하고 더 이상 과거 처녀 총각 시절에 혼자 고집하던 습관을 계속 유지해서는 안 됩니다 라고 충고하는 것과 같은, 혹은 앞으로 부부는 마땅히 결혼한 사람으로서의 새로운 신분에 맞게 행동하십시오 라고 일러주는 원칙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그 주례자의 권면과는 다르게 과거에 좋지 않은 습관을 되풀이하거나 때로 배우자를 실망시키는 행동을 할 수가 있죠. 그렇다고 그런 행동이 결혼으로 맺어진 법적인 신분을 즉각적으로 무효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어, 그리스도인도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고 의롭다 함을 받은 자가 어, 때로 죄 가운데 빠지는 생활을 할 수가 있지만 어, 그것 때문에 중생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칭의가 무효화되는 것은 아닌 것과 같은 거죠. 칭의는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않는 전적인 은혜요 수동적인 사건이지만 어떤 면에서 보면 성화는 그 은혜에 대한 능동적 반응이 개입이 됩니다. 어, 이것은 마치 거듭남은 수동적인 사건이지만 회개는 능동적 반응인 것과 같은 건데요. 물론 동시적으로 일어나는 것이지만 이 수동성과 능동성은 동전의 양면처럼 분리되지 않는 겁니다. 물론 궁극적으로는 성화도 하나님의 성령의 주도하에 그 은혜로 진행되는 것이지만 마치 포도나무 가지가 줄기에 붙어 있을 때 열매를 맺듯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은혜의 능동적 반응을 함으로써 성화 과정에서 성령의 열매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어, 성화는 이런 인간 편에서의 능동적 반응이 개입되기 때문에 어, 때로 내면적인 갈등, 그러니까 육신에 속한 자와 성령을 쫓는 자 간의 투쟁이 존재하고 끊임없이 육신의 자아를 죽임으로써 성령 안에서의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육 장에서 성화와 죄와의 관계를 다루고 칠 장에서 성화와 율법의 관계를 다루었는데 이제 팔 장에서 성화와 성령에 대해 다루면서 그리스도인의 승리하는 성화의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화의 과정을 설명하면서 바울의 마음속에 일어난 칠 장의 갈등이 어떻게 로마서 팔 장의 승리로 연결될 수 있는지를 다시 결혼 생활에 비유해서 한번 살펴보죠. 이를테면 호세아서에서 호세아가 음녀인 고멜을 아내로 다시 맞이하는 상황을 가지고 유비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미 사도 바울도 육 장과 칠 장에서 세례와 결혼 관계로 칭의된 그리스도인의 신분을 언급했기 때문에 이 언약적 관계 속에서 보면 바울의 갈등과 이 갈등의 극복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러니까 타락한 상태에 살던 인간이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맞이해서 그리스도인이 된 칭의 상태를 마치 호세아가 고멜을 다시 찾아와서 그녀와 맺는 결혼 관계로 유비시켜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아, 말하자면 호세아가 고멜을 아내로 맞이하면서 그녀를 방탕한 세상에서 건져내어서 새 신분의 사람으로 바꾸고, 그러니까 결혼을 통해서 신분이 바뀐 걸 칭의에 비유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다시는 옛 생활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몇 가지 고멜에게 생활 규칙을 알려주었다고 가정을 해보죠. 이 생활 규칙을 율법이라고 칩시다. 어, 그리고 남편이 이 생활 규칙을 준 것은 아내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다시는 옛 생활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새 생활의 규범을 알려준 것인데, 그런데 고멜은 이 규칙을 준 그 남편의 속마음을 모르고 어떻게든 남편이 정해준 그 생활 규칙을 지키는 일에만 급급하다고 합시다. 그렇게 고멜이 하루하루 생활 규칙을 체크하면서 자신의 행동을 조심하고 또 조심하지만 아무리 그 생활 규칙을 준수하려 해도 이 규칙을 백 퍼센트 지킨다는 것은 쉽지 않고, 게다가 이 규칙을 지키는 것만으로는 자신의 내면의 욕망이나 옛 습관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규칙을 점검할 때마다 때로는 죄책에 시달리게 되고 또 그 죄책을 벗어나기 위해서 겉으로만 규칙을 지키는 위선에 빠지기도 하겠죠. 말하자면 이 생활 규칙 자체가 자신의 방탕했던 시절의 욕망을 제거시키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 마치 이 로마서 칠 장에서 바울이 비록 자신이 중생했지만 여전히 자신의 내면은 그 죄된 성향으로 고민하고 갈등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과 유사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팔 장에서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승리의 개가를 올리는 것은 도대체 어떻게 가능할까요? 어, 이것을 다시 고멜의 경우에서 적용해서 생각해 보면 어, 고멜은 호세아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길이 있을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멜은 남편이 준 생활 규칙으로는 자신의 옛 욕정을 제어할 수 없지만 그녀가 로마서 팔 장에서와 같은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승리의 개가를 올릴 수 있는, 말하자면 새 신분에 걸맞는 생활을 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 하는 거죠. 어, 그것은 바로 다름이 아니라 고멜이 남편인 호세아의 그 끈질긴 사랑을 깨닫고 자신도 남편을 감격적으로 사랑할 때 그런 승리의 개가를 올릴 수 있는 거죠. 어, 고멜이 호세아가 준 생활 규칙이 아니라 그 생활 규칙을 준 호세아의 속마음, 그러니까 그 규칙을 준 동기가 되는 사랑을 깨닫고 호세아를 지극히 사랑하게 되면 더 이상 생활 규칙 따위는 필요치 않게 된다는 논리입니다. 여기서 고멜이 감격적으로 호세아와 사랑에 빠지는 것을 그리스도인에게 적용하자면 바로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사랑, 곧 구원의 감격 속에 기뻐한다는 말에 다름이 아닌 거죠. 이것이 곧 로마서 팔 장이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성령 충만한 성화의 비결인 것입니다. 결국 고멜이 호세아와 결혼한 이유라도 그녀가 생활규칙에 얽매여 씨름한다면 여전히 그녀는 죄된 옛 자아와의 그 갈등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나 고멜이 생활규칙이 아니라 남편과 사랑에 빠져서 산다면, 그러니까 이게 바로 성령 안에서의 삶인데요. 말하자면 사도 바울의 성화의 논리는 마치 고멜이 그 남편 호세아와의 사랑에 빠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갈등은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바로 칭의 후에 오는 합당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 그러니까 성화의 본래의 전형적인 모습을 팔 장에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육 장과 칠 장에서 그리스도인이 반드시 성령 충만한 성화의 삶을 살지 못하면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고 정죄하려는 것이 아니라 신분이 바뀐 사람은 그 신분에 어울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그 동기와 필요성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결국 율법은 그것을 어기는 자들을 정죄하지만 율법은 또한 죄인들로 하여금 사랑이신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을 완전하게 순종하셔서 율법을 완성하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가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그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전가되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소망은 더 이상 율법을 순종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에 있는 거죠. 이 원리를 망각하고 우리는 자주 율법을 지키는 자신의 공로를 드러내어서 자기의 의로움을 과시하려는 욕구에 빠지기 때문에 위선적인 율법주의자가 되고 영적 침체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말하자면 우리가 그리스도라는 남편과 결혼했으면 마땅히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그의 사랑에 감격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하는데 맨날 나 자신을 바라보고 내가 얼마나 더 열심히 봉사해야 하나, 내가 얼마나 더 남편을 위해서 요리를 잘 해야 하나, 내가 얼마나 더 집안일을 잘하고 청소를 열심히 해야 하나 등등.
이런 자기 자신만 바라보게 되면 결국 얼마 가지 못해서 스스로 번아웃이 되고 결혼 생활이 파탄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상태를 성화 과정에 대입하자면 마치 사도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는 외침으로 나타난 것과 같은 거죠. 결국 정리를 하면 이런 겁니다. 어, 우리가 결혼을 하면 신분상의 변화가 있지만 우리 육신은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어, 결혼했다고 오장육부의 변화가 생기거나 어, 우리 몸의 세포의 개수가 달라지거나 하는 변동은 없습니다. 말하자면 이것은 어, 고멜이 아무리 호세아와 결혼했어도 고멜이 호세아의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면 여전히 그녀는 변화되지 못한 옛 자아의 모습이 살아서 옛날의 욕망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말에 다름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세례를 받고 칭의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신분으로 변화되었어도 우리의 옛 자아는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랑 되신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할 때, 그러니까 이것을 갈라디아서의 표현을 빌리면 성령을 좇아 행할 때 우리의 옛 자아는 저절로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다는 말이고, 그 원리를 사도 바울은 로마서 육 장에서부터 팔 장까지 말하고 있는 것이죠.